안녕하세요. YBM 멜리사 쌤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드디어 Phonics Now 교재가 출시되었습니다. Phonics Now 교재는 에이알 학습이 가능한 어플리케이션과 이북이 개발되었는데요. 본 영상에서는 YBM Phonics Now 어플리케이션과 이북 기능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YBM Phonics Now의 훌륭한 디지털 자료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함께 살펴볼까요? 첫 번째로 교재 내 에이알 페이지를 활용할 수 있는 에이알 아이콘입니다. Phonics Now 기능을 통해 각 유닛별 음가 학습에 대한 관심을 유도합니다. 카메라가 켜지면 교재에서 에이알 아이콘이 있는 페이지를 찾아 카메라로 비춥니다. 해당 유닛에 에이알 큐브가 나타나면 큐브를 돌리며 음가와 단어가 있는 면을 눌러 소리를 들어봅니다.
E. E. Elephant. D. D.
각 유닛별 도입부에 배치하여 자연스럽게 음가를 연습할 수 있도록 수업 구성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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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g.
다음으로 유닛별 학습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대표 기능을 몇 가지 소개해 드릴게요. 먼저 chant 활동입니다.
Let's chant now.
Chant는 음가 chant와 단어 chant 두 가지로 구성되어 있어 따라 부르며 파닉스 규칙과 단어에 익숙해지기 좋습니다.
Apple.
다음으로는 스토리 활동인데요. 이 활동은 파닉스 스토리를 애니메이션으로 즐기며 다양한 속도로 듣고 따라 읽기를 할 수 있습니다.
The ant is in the car.
마지막으로 레코드 활동입니다. 원어민이 발음하는 음가와 단어를 듣고 즉시 녹음하여 원어민 발음과 비교하여 발음 훈련을 할 수 있습니다.
Listen and repeat. A. A. A.
아, 아.
유닛별 학습 기능은 수업의 마지막 부분에 활용하는 것을 추천드리는데요. Chant, story record 활동을 통해 학생들은 듣기, 말하기 영역에서 학습한 파닉스 표현을 완전히 익히는 탄탄한 발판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아이들이 재밌게 복습할 수 있는 리뷰 게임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리뷰 게임 일은 화면을 요리조리 움직이며 나타나는 그림 중 단어에 알맞은 그림을 찾는 증강현실 게임입니다.
Lion. Girl. Hat.
그리고 이어서 리뷰 게임 이는 그림에 해당하는 글자의 짝을 찾거나 올바른 단어 조합을 찾는 게임입니다. 본문 수업이 끝난 후 읽기 수업의 마지막 단계에 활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양한 기능의 파닉스 앱 잘 보셨나요? 이번에는 Phonics Now 이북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우선 이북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YBM 북쌤 사이트에 선생님 회원으로 가입을 해주셔야 합니다. 유알엘은 아래 자막으로 보이시죠? 회원 가입을 하셨다면 북쌤 이북 카테고리를 클릭하셔서 이북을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Phonics Now 이북의 주요 기능인 스토리 문장 읽기와 에이아이 보드게임 기능에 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토리 문장 읽기입니다. 스토리 페이지에서 Reading 버튼을 클릭해 줍니다. Reading의 경우 한 번에 모두 들을 수도 있고 문장별로 끊어서 들을 수도 있습니다. 원어민이 먼저 읽어주고 마이크 표시가 나타나면 학생들이 따라서 읽습니다.
The cat is in the car.
이 활동을 통해 다양한 속도로 듣고 따라 읽기를 하며 음가와 단어를 학습할 수 있습니다.
The cat is in the car.
다음으로는 수업에서 활용할 수 있는 재미있는 활동을 소개시켜 드리겠는데요. 에이아이 보드게임 활동입니다. 보드게임은 에이아이와 경쟁하며 문제를 맞추는 게임 활동으로 모든 학생들이 부담 없이 파닉스를 연습할 수 있습니다. 그럼 보드게임 활동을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Let's Play 버튼을 누르고 학생들은 캐릭터를 설정한 후 에이아이와 가위바위보를 합니다. 그 후 주사위를 굴리면 게임이 시작됩니다. 문제에 제시된 플래시카드와 단어를 클릭하여 정답을 맞히면 됩니다. 답을 틀리게 되면 다시 제자리로 돌아가게 되는데요. 학생들은 에이아이보다 빠르게 정답을 맞추어 finish line에 도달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에이아이 보드게임 활동은 수업의 이해도를 점검하는 용도로 활용하기 적절합니다. 따라서 수업의 마지막 단계에 활용하여 학생들이 배운 내용을 재미있게 복습하도록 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지금까지 YBM 파닉스 나우의 디지털 자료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다양하고 재미있는 활동을 통해 학생들의 흥미와 학습 효과를 극대화하는 Phonics Now 디지털 자료 꼭 활용하세요. 여기까지 YBM 멜리사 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